안녕하세요. 일요일 아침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요렇게나 <laughs> 어, 화분이 많이 비어있고 또 이렇게 파놓은 애들도 있고 화분에서 꺼내서 이런 애들도 있고, 얘는 연두장미예요. 연두장미인데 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요거 이제 살짝 구운 가루깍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 세, 세척해서 이제 음, 약 뿌려주고 이렇게 놔둔 애고요. 비나분도 있고 또 이렇게 어디서나 지금 어느 댁에서나 많이 보여주는 그런 <laughs> 광경이죠. 이렇게 목대 자르고 음, 또 좋은 날을 기다리고 있는 요런 애들 있고요. 아, 야, 얘는 뭐더라? 굉장히 고운 애인데 목을 쳤네요, 제가. 아, 그렇고 얘는, 얘는 로라 같아요. 로라. 음, 이렇게 또 뿌리 나기를 기다려 보고요. 이제 비나분이 더러 많이 나오고 또 지금 세척 중에, 화장실에 세척 중인 화분들도 여럿 있고 그렇습니다. 아, <laughs> 얼굴을 줄여서, 얼굴을 줄여서 이제 화분 갈이한 애들, 그런 애들도 있고요. 또 잘못돼서 보낸, 그래서 또 잘못돼서 보내고 나서 이렇게 비나분이 있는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요거는 매직잼 골드 같아요. 어느 농장에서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던 그런 애인데 옷 자라가지고 아주 볼품이 없어졌죠. 아, 이렇게 이제 아랫입장 다 훑어줬어요. 이렇게 아래 이제 목대로 키워야죠. 그리고 이제 얘는 물 반응을 전혀 잘 못하고 있는, 아, 그거잖아요. 이거요. 뭐더라? 음, 음. 왜, 어, 이름이 뭐지에 돌기 생기는 그건데. <laughs> 얘를 이제 한번 화분을, 어, 제가, 어, 엎어봐야겠어요. 왜냐하면 얘가 저면을 그렇게 오래 해도 그다지, 그다지 별로예요. 그래서 이제 목대도 그 얘는 예쁘지 않잖아요. 진짜 울퉁불퉁하게 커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잘라볼 거예요. 한번 화분 꺼내가지고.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어, 다들 뭐 커팅 해가지고 이렇게 둔 애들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겉잎장 떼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 조그만해졌어요. 아, 이렇게 이제 있고 또 뿌리 내리고 하면은 또 심어줘야죠, 이제. 그리고 이제 이쪽 자리에 있는 애들도 또 햇살 보려고 조금 밖으로 나가 있고요. 아, 요거 보세요. 진짜 방울복랑금 정말 풍성해가지고 구독자님들이, 어, 너무 풍성하고 예쁘다고 탐내셨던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 아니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제가 이제 한 육 년 키우는 동안에 이렇게 잎장 많이 떨어뜨리는 건 처음이에요. 작년 여름에는 음, 굉장히 풍성했었거든요. 진짜 이런 큰 잎장 요 앞에 보여지는 것처럼 거의, 거의 빼곡히 그렇고 요 아래쪽만 약간씩 떨어지고 그랬는데 올여름에는 야, 이렇게 헐벗었어요. 완전히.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조그만한 자구들이 나오고 있죠. 음, 잎장 떨어진 데서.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이제 목대만 건강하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흔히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조그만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이쪽이 햇살을 많이 본 쪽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쪽에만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살짝 살짝 돌려주고 있답니다. 이쪽으로, 어, 햇살 보는 방향으로. 음, 우연의 일치인지 햇살을 봐서 자구들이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햇살 보는 방향에서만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이쪽은 좀 덜 하잖아요. 햇살을 안 본 데나. 그래서 이렇게 뱅뱅뱅 돌려가면서, 어, 골고루 햇살을 한번 보여줘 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꼬맹이들 나오는 거 너무 사랑스럽네요. 아이고, 빨리 메꿔줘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clears throat> 새롭게 방울복랑금 이렇게 잎장 많이 떨어져, 떨어진 계절을 또 맞이했다고 올해 여름에 이렇게 또, 어, 보여드려보고, 아, 여기서 보면은 요거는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이제 조금 그 큰, 어, 입구가 큰 화분 풀분에 계속 뒀었어요. 예, 오랫동안 그냥 거기서 붙여지려고. 근데 이제 너무, 너무 화분이 커서 미워가지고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새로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줬습니다. 얘는, <clears throat> 얘는 명월도 아니고 천우엽 변경도 아니고, 천우엽 변경은 약간 더 이렇게 주황빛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물론 물이, 물 색감이 빠졌지만 한참 때 색감을 들일 때도 그렇게 천우엽 변경처럼 완전히 또 주황빛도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이제 명월이처럼 노란빛도 아니고, 음, 그래서 얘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거 말고 또 비슷한 이름이 하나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개인가 같-, 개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안에서 이렇게 조그마한, 어, 목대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서 이제, 음, 좀 더 키우고 나면 빡빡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어, 시래기 위에, 시래기 위에 계속 있어가지고 쪼글쪼글 아주 시래기 나가면은 진짜 잘 눈, 눈 맞춤을 못 하잖아요. 굉장히 쪼글쪼글해서 별로 안 이뻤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면을 했더니 요거는 핑크탈론이거든요. 저면했더니 세상에 이렇게 씩씩해졌다니까요. 야, 확실히, 확실히 다육이는 상면보다는 저면이, 저면을 해주는 게 정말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플로라입니다. 플로라인데 이제 이렇게 소분에, 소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두 개로 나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제부턴가 이것 좀 합식해가지고 화분 좀 줄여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었는데 실천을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조금 나지막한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개의 동, <clears throat> 두 개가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조금 길쭉길쭉한 수형들이 좋거든요. 근데 얘들 둘이 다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아, 제가 이제 합식을 미루고 미루고 그렇게 했었답니다. 합식하려면 이렇게 일자로 두 개 이렇게 긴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를 합치면 동그랗게 되잖아요. 근데 동그리 동그리 두 개 합치면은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리고 얘는, 얘는 이제 작년에 이렇게, 어, 커팅해서 심었던 희성. 야, 이렇게 많이, 어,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얘네들 정말 번식하기, <clears throat> 번식하기에 너무 좋은, 어, 그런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나름 또 예쁘게 <laughs> 자리 잡고 있고요. 요거는 허나비예요. 허나비. 제가 이제 요거를 조금 키운 지 오래됐어요. 근데 그렇게 뭐 이쁜지도 모르겠고 그렇기는 해요. 근데 약간 독특하고 얼핏 보면 누구누구를 많이 닮은 것 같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얘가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허나비가. 그래서 그래도 또 요것도 저면해주고, 어, 저면했는데 살짝쿵 그렇게 통통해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화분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한번 분갈이를 해줘 볼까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어, 미니 고사홍이에요. 미니 고사홍인데 요거 제가 이제 분갈이 하고서, 분갈이 하고서 이렇게 겹쳐놨죠, 화분들. 왜냐하면 이제 얘가, 어, 물구멍은 크고 그런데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음, 분갈이 해주고 나서 조금 바람을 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밑에 화분에 구멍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 바람 통하라고, 음, 여기다 받쳐놨답니다. 이제 자리 잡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바닥에 놔도 상관이 없는데 요거 이제 유약을 전혀 안 한 그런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다리 없어도 잘 크거든요. 그래서 또 저렇게 잠깐 이제 얹어놔 봤고요. 요거는 이제, 음, 파스텔 레온이에요. 파스텔 레온인데 제가 어느 농장에 갔었는데 요게 굉장히 좀 저한테는 생소하고, 어, 그렇더라고요. 어디서 제가 잘 못 본 것 같아요. 다른 분 영상에서도. 그래서 요거를 한번 데려봤답니다. 요거 꼬맹이 삼천 원짜리. <laughs> 그래서 소분에 심어서 어떻게 크나 한번 보고 싶어서 데려왔었는데 아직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어, 요거는 빌게이츠예요. 빌게이츠. 아, 얘 정말 사랑스럽죠. 그리고 얘가 또 이렇게 자구도, 어, 잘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이제 한 삼 년 전쯤에, 어, 삼 년 전쯤에 만든 그런 화분이에요. 어느 분이 이거 약간 그 보석함 느낌이다. <laughs> 어, 이제 반지나 목걸이 같은 거 넣어놓는 그런 보석함 같은 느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 하시던데 전에 이렇게 아주 아주 사랑스럽게 빌게이츠 너무 예쁘죠? 음. 요거는 약간, 약간 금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이렇게. 아, 너무 사랑스럽고 화분하고도 잘 어울리고, 음, 예뻐요. <laughs> 아, 이렇게 또 나도 보고, 아, 그리고 또 있잖아요. 저기 잠깐 저 멀리 있어가지고, 아, 요거는 어, 좀 치워볼게요. 요거는, 어, 샬롯이에요. 샬롯. 샬롯인데 얘도 이제 분갈이 하고 아직 물을 한 번도 못 줬어요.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저면을 좀 해가지고, 음, 그렇게 좀 뿌리 활착하게끔 그렇게 해줘 볼 생각입니다. 이제 분갈이 한 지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첫물도 아직 안 주고, 음, 물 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잎장 자체가 워낙 통통하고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어, 분갈이 하기 한 사, 오일쯤 전에 물을 듬뿍 줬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분갈이 하실 때 있잖아요. 이제 물을 좀 먹여놨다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찌글찌글한 상태에서 분갈이 하면 얘네들을 이제 바로 또 분갈이 하고 나서 물 줄 때까지 좀 텀이 있잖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 먹여 놓고, 어, 이제 완전히 마른 다음에, 흙이 마른 다음에 그렇게 분갈이 하시면, 어, 이제 분갈이 하고 난 후에 한동안 물 안 주, 안 주는 타임에도 건강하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요거는 핑크베라 금인데, 지난번에 구독자님이 요거 선물 주셨던 화분이잖아요. 손수 만들어서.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꽃도 있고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그런 화분이라 이렇게 이제 고운애, <laughs> 고운애를 심어봤습니다. 아, 너무 사랑스럽죠, 요 라인이. 야, 정말 예쁘네요. 그래서 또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아, 너무너무 또 행복하게, 어, 조금 더웠지만, 어, 조금 더웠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이제, 어, 저면해 주네요. 요거는 레종이에요. 레종인데 얘도 약간, 어, 검, 음, 갈색? 어, 붉은 갈색? 그렇게 물이 드는 그런 애입니다. 얘도 제가 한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더 이상 자구는 나와주지 않아요. 처음에 데려올 때도 이것 얘네들이 아주 조그만 자구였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더 키우는 거, 그건 바, 그거밖에 새로운 자구는, 어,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어, 엊그저께 밤에 또 하룻밤 저면했던 요런 애들, 음, 요거는 원종 라라예요. 원종 라라. 아, 얘도 이제 조그만한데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튼실한 그런 애거든요. 아, 저는 얘를 보면 이렇게 사랑스럽죠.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아주, 아, 너무 예뻐요. 색감이 없어도 예쁜 그런 애예요, 진짜. 야, 요거는 이제 하얀색, 하얀색 완전히 깔끔하게 이제 어떤 무늬를, 어, 모양, 모양이나 꽃이나 뭐 또는 조금 기하학적인 그런 느낌의 그런, 어, 모양을 넣어서 만든 화분도 예쁜데, 때로는 이렇게 깔끔한 요런 화분이 또, 음, 예쁘게 보일 때가 있다니까요. <laughs> 요거는 이제 그 거실 쪽에 확장형 베란다에 있었던, 어, 금 종류 애들, 어, 요런 애들 이제 제가 임시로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이제 정확하게 제자리가 아니고 임시로 모아놓은 애들인데, 야, 베란다 안에서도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요 아랫입장 이렇게 다 따줘서, 따고 이제 제자리, 어, 제자리 찾아서 이제 각자 각자 심어줘야겠어요. 이렇게 이제 밤새 저면을 했더니 이제 물을 듬뿍 먹었어요. 화분이 꽤 사이즈가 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이제 영상 끊고 나면 <laughs> 선풍기 켜가지고 얼른 얼른 말려줘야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최근에 분갈이 했던 요 테슬라, 어, 이렇게 또 조금 화분이 커가지고 제가 이제 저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소담하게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아, 그리고 또 보자. 음, 요거는, 어, 요거는 세인트루이스 금이에요. 세인트루이스 금인데, 어, 요런 애들은 이제 그렇게, 어, 뭐 빛감을 낸다든지 그렇지 않고 아직까지 좀 어리네요. 그래서 이제 별로 제 눈을, 어, 제 눈하고 도장, 눈도장을 잘 못 찍는, 못 찍는 그런 애인데, 요거 이제 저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입장이 굉장히 통실해지고, 야, 튼실하니 아주 이런 애들 이렇게 만져볼 때 기분이 좋다니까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롱기시마잖아요. 롱기시마 이제 요거 물들었을 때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쁘다고, 예쁘다 예쁘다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이게 빛감이 다 빠, 어, 다 빠지고 이렇게 아주 또 예뻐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작은 그런 애인데 이렇게나 아주 아주, 아, 목대가 튼실한 그런 애죠. 음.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저면한 그런 애인데 요거는 영린이에요. 영린. 야, 이렇게 얼굴 다섯 개짜리. 음. 아, 얘는 있잖아요. 좀 창이지만 굉장히 좀 예쁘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아직 이제 사이즈가 막 대단히 커지지 않아서 그런지 오막하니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창이 또 다른 분들 키우시는 거 보면 막 대품 사이즈 이런 것도 멋지긴 한데, 이제 우리 집은 또 베란다고 이래서 그렇게 크게 키우는 창에는 조금 눈이 또 덜 가더라고요. 다 자기 집 사이즈에 맞는, 음, 그런, <laughs> 그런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많이 크게 키우고 싶지 않아서 이제 그렇게 뭐, 어, 풀분에다 키우고 창을 그렇게 많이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아담하게 키우는 편이고, 풀분에 키우는 애들은 이제 그렇게 택배, 어, 배송이 왔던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그냥 그대로 또 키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화분에 담아서 키우는 걸 좋아해요. 창도. 어머나. <clears throat> 어, 영상 너무 길어졌네요. 세상에. 잠깐 말한 것 같은데 꼭 이렇다니까요. 아, 오늘 <laughs> 어, 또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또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이제 매미가 그만 울어야 가을이 올 텐데 말입니다. <laughs> 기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